안녕하십니까, 창업사령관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예, 어, 글로벌 창업사관학교라는 사업 있죠. 예, 청년 창업사관학교하고는 어, 좀 지원금 규모가 어, 좀 큽니다. 어, 어, 예, 일억 오천만 원까지 최대 지원을 하는 사업이 바로 글로벌 창업사관학교인데요. 이 글로벌 창업사관학교는 특히 해외 진출 쪽에 좀 강점이 있는 어, 그런 어, 예, 창업한 지 칠 년 미만의 기업이면 어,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청년 창업사관학교하고 같이 공고가 되었는데요. 청창사를 준비하시면서 동시에 글로벌 창업사관학교도 준비할 수 있는 음, 그런 음, 케이스가 있으니까 한번 영상을 참고하십시오. 예, 칠 년 이내에 어, 대표가 삼십구 세 이하 어, 대표여야 합니다. 그리고 글로벌 확장성이 높은 예, 초격차 신산업 분야. 예, 초격차 신산업 분야는 어, 글로벌 창업사관학교뿐만 아니라 어, 이번에 같이 공고한 청년창업사관학교에서도 어, 초격차 신산업 분야를 우대를 하고 있죠. 예, 그리고 예, 글로벌 진출을 희망하는 청년창업사관학교 그리고 글로벌 창업사관학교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어, 이 사업을 수행했던 기업들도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요때는 좀 예외적인 케이스라서 그런, 그랬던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모집 규모는 육십 개사를 뽑는데요. 보통 경쟁률이 십사 대 일, 작년 같은 경우는 십사 대 일 정도 되었습니다. 어, 중기부에서 수요조사를 통해서 어, 나라를 특정을 했습니다. 북미, 싱가포르, 베트남 이 세 곳이 수요조사 결과, 어, 좀 높은 게, 어, 많이 나왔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정 미국, 싱가포르, 베트남에 대해서만, 어, 진출 쪽에, 어, 희망하는 그런 기업들을 선정을 한다고 하네요. 미국이 서른다섯 개사네요. 예, 신청 자격은 이 보시면은, 어, 예, 본 사업이 요구하는 아마, 아마 이게 글로벌 사업이다 보니까 글로벌 프로그램을 수행을 하-, 해야 되다 보니까 영어 소통이, 예, 어학 능력이 좀 중요합니다. 아, 그 부분 뒤에서도 언급되니까, 어, 설명드릴게요. 예, 세부 일정이 이월 십이일까지 예, 접수 마감입니다. 그리고 서류 평가를 하고 발표 심사, 어, 발표는, 어, 예, 피피티를 영어로 작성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영어로 발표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좀 어학 능력이 좀 필요한 사업입니다.
예, 지원 내용은 최대, 어, 일억 오천만 원을 지원을 하고요. 평균적으로는 일억 천만 원 정도 내외를 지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 비즈니스 모델 수립이라든지 해외 시장 조사, 그리고 어떤 제품을, 어, 새롭게 리뉴얼 한다, 한다든지 그런 비용을 지원받으실 수 있고, 해외 인증비, 예, 어떤 품목 같은 경우는 해외 인증이 되게 중요한 경우들이 많죠. 예, 그리고 어떤, 예, 해외 특허 취득하는 거, 예, 그리고 현재 체재비 등, 예, 해외에서 활동해야 될 일들이 많으니까 이런 부분까지도, 어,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예, 총 사업비는, 예, 총 사업비가 백 퍼센트로 했을 때 정부 지원금은 칠십 퍼센트 이하로 구성을 하셔야 되고, 자부담이 삼십 퍼센트, 어, 어, 정도인데 그 중에 현금은, 예, 십 퍼센트, 예, 전체 총 사업비의 십 퍼센트, 그리고 현물은 이십 퍼센트 이하를 구성을 하셔야 됩니다. 이 현물은, 어, 어, 인건비, 예, 창업팀의, 어, 보통 대표죠. 대표와 그리고 소속 임직원의 인건비로서 현물을, 예, 어, 차, 어, 네, 뭐 차지할 수 있습니다. 총 사업비 구성 예인데요. 자, 이 경우는 지금 정부 지원금이, 어, 일억 원으로 신청했을 때, 예, 예, 보시면 입교자 부담금, 현금, 현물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서 총 사업비가 한 일억 사천이백팔십육만 원이 되네요. 아, 요게 하나의 예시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보통은 최대 일억 오천만 원까지, 어, 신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사업비를 삭감을 보통 하거든요. 일괄적으로 삭감할 수도 있으니까 최대로 적어 놓는 게 유리하십니다. 예, 선정 및 지원 절차인데요. 일단 서류 평가를 통해서 이 배수를 선발합니다. 육십 개를 뽑으니까 백이십 개를 선발하겠죠. 그리고 발표 평가를 이제 영어 발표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일 배수를 선정하고 최종 선정을 합니다. 예, 사업계획서도 보시면 사업계획서, 이 피피티 말고 사업계획서에서도 그, 예, 영문 요약본 한 삼 페이지 이내로 필수적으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평가 항목에 그 사업계획서 상에 케이피아이, 예, 핵심 성과 지표를 하나요? Key Performance Indicator라고 하나요? 케이피아이, 주로 뭐, 어, 해외 수출이라든지 아니면 뭐 현지 법인을 세웠을 때 현지 법인의 어떤 매출 계획이라든지 이런 목표 설정을 사업계획서에서, 어, 제시를, 어, 한다고 합니다. 예, 그 이천이십오 년도 중기부의 그런 중기부 및 타 중앙부처의 어떤 창업사업화 지원사업, 아, 비알앤디 사업이죠. 중복 신청은 가능하나, 아, 최종 선정이 됐을 때는 하나만, 음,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그 글로벌 창업사관학교와 청년 창업사관학교는 중복 신청이 가능합니다.
예, 창, 청년 창업사관학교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 글로벌 창업사관학교도 한번 동시에 한번 신청할 수 있는 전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특히 이 글로벌형이 있죠. 청년 창업사관학교의 글로벌형이고, 그리고 분야도 신산업 초격차 분야가 어, 신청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번에 글로벌 창업사관학교와 청년창업사관학교에 특히 이 글로벌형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두 개를 동시에 신청을 하셔, 어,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청창사 같은 경우는 창업한 지 삼 년 이내의 기업이 신청하실 수가 있죠. 아까 글로벌 창업사관학교 같은 경우는 칠 년 이내였죠. 그 부분이 차이가 있습니다. 예, 아까 현물로, 어, 입, 그 입교자와 대표와 그리고 창업기업 임직원 같은 경우는 인건비를 현물로 계산할 수가 있다고 했는데요. 입교자 같은 경우는 예, 보통 대표가 입교를 하는데 경력에 따른 인건비와 그리고 참여기간 그리고 참여율로 산정하는데, 어, 곱하기 이로써 현물을 좀 마-, 넓게 많이 잡을 수 있게 중기부에서 허락을 해놓은 거죠. 왜냐하면 기존의 창업기업 임직원 같은 경우는 곱하기 이가 없죠. 그냥 평균 급여에 그리고 참여기간, 참여기간은 팔 개월이네요. 이 사업이 팔 개월, 그리고 참여율로 이렇게 산출을 하는데 입교자 같은 경우는 좀 어떤 역할이 중요하다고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곱하기 이로 이렇게 산출을 한 것 같네요. 그리고 이번 사업계획서 신청하실 때 영문 요약서, 어, 삼 페이지 이내로, 어, 어, 제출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예, 영문 요약서도 내고 그 다음에 본문은 한글로, 어, 작성을 합니다. 예, 작년에 그 서류평가가 통과된, 통과된 그런 그 서류평가 통과자들한테 이제 안내 메일이 중, 중진공에서 왔었는데요. 발표 자료는 피피티를 영문으로, 어, 작성을, 어, 해야 하고, 그리고 십 분 발표 분량으로 자유 형식으로, 예, 어, 필수 내용은 뭐 신청자, 기술 담당자, 기술력, 예, 그리고 사업 성과, 그리고 사업비 집행 계획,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자유롭게, 예, 어, 이런 내용이 꼭 들어가고, 목차는 조금 변동이 생길 수 있지만, 어, 좀 자유롭게, 어, 작성을 한다고 합니다. 아, 피피티도 영문으로 작성을 했다고 하네요. 사업비 집행 계획은 국문으로 작성을 했었고요. 예, 이상 창업사령관이었습니다.